안녕하세요. 면덕후의 면기행 면식가입니다. 저는 지금 뚝섬역 사 번 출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갈 곳은 뚝섬역 사 번 출구에서 직진 후 신호를 건너 왼쪽으로 가다가 첫 골목으로 우회전해 직진하시면 우측에 위치해 있습니다. 참고로 미슐랭 가이드에 빕그루망으로 등재된 식당입니다. 빕그루망이란 미슐랭 스타에는 못 미치지만 합리적인 가격으로 훌륭한 음식을 제공하는 친근한 분위기의 식당을 말하는데요. 나라마다 합리적인 가격의 기준은 다르지만 한국에서는 일 인 삼만 오천 원 이하가 그 기준이라고 합니다. 지금 가는 식당은 칼국수 한 그릇에 칠천 원으로 빕그루망 중에서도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밀본. 보통 칼국수 하면 멸치 육수나 바지락 칼국수가 익숙하실 텐데요. 하지만 밀본은 한우 사골 육수의 칼국수를 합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는 간소하고 주류에는 수입 맥주도 있네요. 주문은 둘이어서 칼국수, 고기덮밥, 손만두로 했습니다. 김치는 여느 칼국수 집들처럼 테이블 위 작은 항아리에 담겨있네요. 접시에 먹을 만큼 덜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뚜껑은 접시가 아니에요. 동치미 무도 함께 나옵니다.
고기덮밥 어디서
메뉴는 고기덮밥이 먼저 나왔네요. 통으로 잘 익힌 마늘이 참 맛있어 보입니다. 다음은 칼국수입니다. 고명으로 장조림이 올라가 있는 게 특색 있게 느껴집니다. 면을 잘 풀어주고 한 젓가락 한 찰나 만두가 나왔네요. 만두는 김치만두고 피가 살짝 두꺼운 편입니다. 김치만두지만 안에 고기가 제법 많이 들어가 있어 기존에 먹던 김치만두에 비해선 김치맛이 적고 육즙이 많았습니다. 칼국수의 국물은 사골만두국의 국물과 비슷합니다. 칼국수 국물이 사골육수라 만두와 함께 먹어도 잘 어울렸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매운맛이 있네요. 또 고명으로 올라간 장조림 때문인지 사골국 플러스 장조림 양념맛이 나는 육수였습니다. 면은 탄력 있고 매끈합니다. 흔히 먹던 칼국수와 우동면의 사이에 있는 느낌입니다. 그럼 이제 흡입해 보겠습니다.
덮밥은 간장 양념의 돼지고기 민지를 기름기가 다 빠질 정도로 바삭하게 볶아서 올린 듯 했습니다. 그린빈과 마늘이 곁들여져 별미였습니다. 저는 면과 만두피에서 밀가루 맛이 나지 않아 좋았습니다. 그리고 음식은 대부분 매운맛이 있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맛있게는 먹었지만 빕구르망이라는 타이틀을 달 만큼 맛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꽤 잘 먹었습니다.